오랜만에 라이브를 켜봤어요. 비공굿인가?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카포장 라이브입니다. 딴딴. 오랜만이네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하자가 나 있어요. 이제 이게 아닌데. 러브 러브 1234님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카 포장 위주로 하고, 다 있습니다. 포카 포장. 원유 포카.
이거 이렇게 끼는지 잘 모르겠어요. 암튼 오늘은 제가 도무송이 여기도 있거든요. 어떤 걸 쓰지? 그러면 우리 별로 원형이를 해놓겠습니다. 좀만 더. 오! 이쁜 게 많네요. 근데 이게 비공구신가? 이걸 문구점에서 사봤거든요. 이거 비공구 아니겠죠? 우와! 16명이 들어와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그렇다면 네. 어떤 포카? 제가 지금 포카가 없어요. 이 포카로 할까? 버터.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제 강아지가 짖네요. 이게 하자가 없어요, 제일. 제가 있는 포카 중에 하자가 제일 없는 거. 그러면 인덱스를 새로운 걸 붙여봅시다. 어떤 걸 붙여볼까요? 제가 이거를 인덱스북 삼아 하고 있거든요. 이쪽에 붙여봅시다. 뭔가 파란색 하자. 노란색 할걸 그랬나? 짠! 탑로더를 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
잼민아 반갑다네. <laughs> 27명. 오, 잠만요. 자, 고. 짠. 이거는 이렇게 놓을게요. 제가 이번에 담캐를 하나 더 샀거든요. 이게 원래 있던 담캐고 이거 되게 쫀득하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안 쫀득해요. 진짜 딱딱해. 잘 안 된. 그래서 오늘은 요 녀석을 자, 쫀득하게 만들어 볼게요. 계속, 계속, 계속. 좀 됐나? 다시 내용물을 넣겠습니다. 좀 괜찮아졌네요. 두 개의 담캐. 이 포카는 잠시 넣어두고, 아, 제 강아지가 또 짖네요. 제가 문구점에서 담캐 아니, 뭐지? 이게 뭐더라? 이런 요 비공구 같은 요거 이 안에 이거 살 때 이것도 사봤거든요. 오늘은 이거를 까보도록 할게요. 과연 키티 이 뭐야? 아, 타투 스티커. 이렇게 보면 타투 스티커예요. 안 쓸 것 같은데.
다른 버전도 까볼게요. 안 돼! 나가지 말아주세요. 과연? 뭐야, 이거 왜 이래? 모카빵님 안녕하세요. 응? 네, 일단은 이거 쿠로미가 되게 이상하게 생겼거든요, 이거. 이거 뭐야, 이거. 타투 스티커긴 한데 이걸 언제 써? 이거는 나중에. 저는 오늘 통을 소개를 해볼까? 통 소개, <laughs> 통을 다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첫 번째 통은, 일단 통부터 다 꺼내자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거. 이름이 모양통. 그 다음에 이게 제일 통 중에 제일 별로예요. 왠지 모르겠다. 이거 너무 쫀득하지도 않고 잘 안 열려요. 보시면 제가 이걸 버려버렸어요. 그래서 쫀득하지 않고 이거는 그냥 통이라고 할 수가 없는데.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담캐. 짠! 이거는 으아! 이렇게 곰돌이가 그려진 틴캐? 아무튼 이거는 약간 좀 쫀득쫀득한, 이게 두 개가 이게 세 개가 있거든요. 제가 색깔별로 사놔봤어요. 어디냐면 일단은 흰색, 보라색, 핑크색 있습니다. 키키! 키키가 짖네요. 핑크, 이런 하얀. 여긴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넣을 게 없어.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통 중 하나죠. 우와. 지금 받침대가 사라져서 컵으로 받침하고 있거든요. 너무 힘들어요.
짠! 요런 거, 이런 걸 넣고, 이거 뭐. 그 다음에는 이것도, 그 어디 갔어? 얘랑 좀 비슷한 애예요. 근데 이건 뉴진스. 여기다 도무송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렌즈 케이스인데 제가 그냥 통으로 하고 있습니다. 엄마 걸 잠시 빌려서 미니 포카드를 넣고 있어요. 이게 색깔별로 있거든요. 지금은 어디 갔는지 몰라요. 그 다음 통. 자, 이건 비누 케이스인데 제가 그냥 통으로 사용하고 있고, 제가 포장개 처음 때 사용했던 거예요. 근데 되게 뭔가 더러워졌어요. 그래서 이거는 잘 안 쓰고 있고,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통입니다. 아, 저기 또 있구나. 잠만요. 아니, 없. 그럼 통을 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딴 모양 틴 케이스인가? 그다음에 이게 약간 이거랑 비슷해. 롤케, 안녕! 롤케이크님 안녕하세요. 안녕. 제 반모자예요. 일단 저는 통 중에 얘가 마음에 듭니다. 이거, 그 다음에 이거. 제가 통이 좀 더 사고 싶거든요. 이거 원터치 통. 제가 좀 싫어하는, 쫀득하지 않아서. 요거. 그다음에 비누. 밤새. 실시간 300만 년 만에 들어온 것 같아. 맞아! 나중에 합방할까?
어때? 합방. 우와. 짜란. 오, 좋아. 그러면 언제 해볼까? 내일? 오늘 토요일. 우와, 핸드폰이 엄청 뜨거워. 언제 하는 게 좋을까? 저 이거 정리하려면 또 한 시간. 괜찮을까? 자, 그러면 통은 퇴장. 그러면 내일은 몇 시에 가능할까? 키키! 로블록스로 하는 거예요? 아, 로블록스 말고 그거, 여기 이거 라이브. 유튜브 라이브. 로블록스는 또 따로 있고, 여기 지금 라이브도 하려고. 어떠십니까? 으차. 오케이, 그럼 몇 시에 할까요? 한 4시? 4시쯤? 아, 잠깐만. 제가, 4시는 제가 안 될 것 같고, 6시쯤 되는 것 같아요. 6시쯤 어때? 6시. 6시가 딱 좋은데. 6시.
오케이. 7시, 6시? 좋아요. 그럼 7시, 6시쯤 내가 먼저 6시에 걸어볼게. 아니, 둘이 같이 걸어야 되나? 그러면, 뭐야. 오늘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. 안녕. 내일 만나. 빠이빠이. 포장 영상하고 로블게 영상 오늘 올라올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면 내가 걸어볼게. 아이고. 한번 지금 한번 걸어봐도 돼? 어떻게 되나? 잠깐 한번 걸어볼까? 어떻게 하나? 괜찮습니까? 아, 오케이. 잠깐만요. 그럼 여러분 잠깐 합방으로 아주 1초만 들어오겠습니다.